기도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중요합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갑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 하나님, 왜 제 기도에 답을 주지 않으시나요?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무력감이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흔들리기도 합니다. 특히 중요한 인생의 선택을 앞두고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정확한 답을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걱정과 불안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은 왜 침묵하실까? 라는 질문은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지는 마음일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고 있지만 그 음성을 듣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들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특별히 대입이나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시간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 영적 호흡과 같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듯이 기도 없이는 우리의 믿음도 건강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우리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전하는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처럼 기도는 우리를 믿음을 살아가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저서 기도에서 기도를 단순한 요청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초대하는 순간이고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팀 켈러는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기도가 필요하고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자로 성장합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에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더 깊이 나누는 시간이기에 우리는 기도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볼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듣고 순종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과 그의 동료들은 아시아로 가고자 했으나 성령께서 그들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케도니아로 가라는 환상을 보게 되었고 바울과 동료들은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바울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뜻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길을 새롭게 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욥은 큰 고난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직접적인 응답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던지시지만 욥이 알고자 하는 고난에 대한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욥은 고난을 견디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였습니다. 우리는 욥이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고난의 의미와 뜻을 구했지만 하나님은 욥의 부르짖음에 명확한 음성으로 대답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바울과 욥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확실한 응답을 받았지만 욥은 확실한 응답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건이 성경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다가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그 수능을 마치고 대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오랜 기간 준비한 수능을 마치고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고민할 것입니다. 어떤 학교에 가야 할까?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할까? 그들에게 이 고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는 학생만이 아니라 믿음의 부모도 함께하는 기도이고 더 나아가온 가족의 기도가 되고 많은 성도의 중보가 되기도 합니다. 그들 모두의 바램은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미래를 앞두고 기도를 하는 많은 학생과 부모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르게 응답을 하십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앞길과 명확한 뜻을 보여주실 것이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욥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응답을 받지 못할 때 학생들은 답답함과 불안감을 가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이나 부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며 대입과 같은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선택의 시간을 만나고 A를 선택할지 B를 선택할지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선택의 시간에서 우리의 시선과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뜻을 묻는 것인데 하나님은 답을 주지 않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에 대해 팀 켈러는 자신의 저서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때로 하나님의 뜻이 명확히 드러나지 않을 때에도 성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려야 한다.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기도의 올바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문제나 선택의 시간에서 기도할 수 있지만 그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뜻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싫어하거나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앞두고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과 다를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즉각적인 뜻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즉각적인 응답을 받으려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 어떤 이들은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에게 가서 기도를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무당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즉각적인 답을 받고 싶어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오랜 기간 답을 주시지 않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 알 수 없습니다. 때로는 기도가 부족해서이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이고, 때로는 침묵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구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원하는 것이 반드시 내가 기대하는 모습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계속 기도할 때 우리는 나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 다루지 않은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A인가 B인가를 모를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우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과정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는 과정이고 인내하고 겸손해지는 과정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당장 나의 앞에 선택의 시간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기도가 인내하며 오랜 기간 기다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결정해야 하는 인생의 중요한 문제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물음에 대한 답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생의 중요한 선택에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다면 그 응답에 순종하면 됩니다. 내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응답에 감사하며 순종하면 됩니다. 그런데 선택을 앞두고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고 싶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에 마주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여 결국 내가 보기에 옳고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였지만 응답받지 못함에 속상해하고 이 선택이 잘하는 것일까라는 걱정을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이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나는 왜 기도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듣지 못하고 결국 내 뜻대로 선택을 한다면 나는 왜 기도하였던 것입니까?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경험이나 물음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누구는 이것을 보며 기도해도 필요 없다는 기도 무용론을 말할 것입니다. 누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어려우니 잘 응답받는다는 사람에게 찾아가 기도를 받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이 있지만 마음의 걱정이 너무 커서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란 무엇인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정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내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중요하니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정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의 시간에서 A를 선택할 것인가 B를 선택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이고 이것은 후회하지 않을 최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정답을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으시는 것은 기도의 내용만이 아니라 인생의 문제를 앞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정답을 구하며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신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우리는 기도할 때 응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차에 결국 내가 보기에 옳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시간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신뢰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인생을 선하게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에게 언제나 최고의 선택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로 선택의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고 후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손을 잡고 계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시간을 앞둔 입시생이 있습니까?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시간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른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인생의 끝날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긴 여정입니다. 기도를 통해 더욱 하나님을 붙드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마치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이 영상을 더욱 많은 크리스찬들이 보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게 될 것이고 그것은 분명 여러분의 믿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우리가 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